이번 시간에는 삼각방정식과 부등식 수업해 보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우리 삼각함수에 대해서 배웠잖아요. <clears throat> 삼각함수 그래프 그리는 방법, 그리고 각변환 공식. 어, 꽤 오랜 시간을 통해서 그 그래프랑 각변환 공식 외우는 방법을 설명을 했었고, 그 다음 단원인 삼각방정식과 부등식 내용을 오늘 수업을 해볼 건데요. 이 방정식과 부등식, 그 앞에 삼각이 붙죠. 삼각이. 그래서 삼각함수의 방정식, 삼각함수의 부등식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clears throat> 요런 거예요. sin x는 일이다. 그때 x는 이런 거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삼각방정식 특징은 각변환 공식이 마스터가 돼 있어야 되고, 그리고 무조건 그래프로 그립니다. 무조건 그래프로 풀어. 그래서 여기다 써봐. 그래프로 풀자. 그래프가 숙지가 안 되어 있으면 여기 단원을 공부하는 건 의미가 없어요. 어, 방정식도 그렇고 부등식도 그렇고. 자, 그러면 거두절미하고 봅시다. 이 문제를 볼 건데 이런 식으로 나와요. 문제가. 어. x가 뭐에서 뭐 사이일 때 뭐를 구하시오. 음. x의 범위가 무조건 주어져야 합니다. 왜냐하면 사인 코사인은 사인 코사인 탄젠트는 주기함수잖아. 어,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무한대까지 쭉 연결되어 있단 말이야. 마이너스 일부터 일 사이 값을. 그래서 어떤 특정한 y 값을 x, 갖는 x가 무한히 많아요. 음. 내가 문제에서 묻는 게 x를 제한을 해줘야 그 제한된 범위 안에서 답을 낼 수 있는 거야. 예를 들면 이거 풀어볼게요. 영부터 x가 이 파이일 때 sin x는 이분의 일, 이걸 풀어보래요. 일단은 요거 보자. 이 단위, 음, 이 범위에서 보면 범위에서 보면 주기, 한 주기 안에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그래프 한번 그려볼까? 음. 그래프 그리기 전에 이거부터 보자. 어, sin x는 이분의 일. 그리고 여기다 이렇게 써보세요. y는 sin x, y는 이분의 일. 즉 요거는 요 방정식은 이렇게 해석해야 돼. y는 sin x와 y는 이분의 일. 음. 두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 찾기. 딱 이 뜻이에요, 문제가. 그러면 두 그래프를 각각 그려봐야죠. 어, 사인 먼저 그려보자. 사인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에 일 마일하고 제가 어떻게 했어요? 파이, 이 파이, 이분의 파이, 이분의 삼 파이 이렇게 그리고 사인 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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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그리고 자, 이게 y는 sin x입니다. y는 이분의 일은 뭐예요? y는 이분의 일 상수함수죠. 음. y는 이분의 일 이렇게.
그럼 봐봐. 영과 이 파이 사이에서 사인을 그리고 그리고 y는 이분의 일 그렸을 때 두 점에서 만나죠. 그럼 이 점에 x좌표를 각각 구하면 돼요. 그때 중요한 게 여기다 써봅시다. 음, 자를 이용, 자를 이용. 자가 뭐라, 뭐냐면, 자 봐봐. 우리가 이 값은 쉽게 구할 수 있다. 왜냐면 sin x가 이분의 일 되는 거는 각도가 영부터 구십 도 사이일 때 몇이야? 삼십 도겠죠. 이거 파이로 이제 바꿔야 돼. 육분의 파이죠. 그래서 여기 값이 육분의 파이인 건 우리가 알아. 음. 사인이 이분의 일 되는 거는 어, 육분의 파이일 때 되죠. 사인 육분의 파이가 이분의 일. 이건 이해되시죠? 어, 이 얘기야. 사인 육분의 파이가 이분의 일이니까 사인 x는 이분의 일의 그 값, x 값을 구할 때 육분의 파이는 하나 포함되는 거야. 근데 이쪽에 하나 더 있잖아. 어. 여기는 그리고 구십 도랑 백팔십 도 사이의 값이라서 몇인지 내가 헷갈려. 그럴 때는 자를 이용합시다. 자가 뭐냐면 요 자를 의미합니다. 요 자, 요 자. 봐봐. 여 모양이랑 여 모양이 똑같은 굴곡이지, 그치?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 그럼 이쪽에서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고 어, 똑같은 굴곡이잖아. 그래서 여기 길이가 육분의 파이면은 여기 길이도 육분의 파이예요. 그럼 봐봐. 파이에서 육분의 파이만큼 뺀 거 아니야? 그럼 육분의 오 파이가 되죠. 어, 이렇게 구하는 거야. 다시 어, 삼각 방정식 부등식 기본적으로 어려운 단원이 아니에요. 어려운, 어려운 단원이 아니고 왜 어렵지 않냐? 요 자만 이용하면 돼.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범위가, 우리한테 익숙한 범위가 여기 영부터 구십 도 일 사분면의 값은 우리가 특수각으로 알고 있어. 음, 그럼 거기서 값을 하나 구한 다음에 그 자, 어, 여기서 이런 길이, 이런 길이를 이용해서 그 뒤에 부분을 구하면 됩니다. 그러면 봐봐. 따라서 sin x는 이분의 일에 그는 x는 육분의 파이 그리고 x는 육분의 오 파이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옵니다. 삼각 방정식은 이렇게 풀어줘야 돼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확인 일 번에 일 번부터 같이 해보자. 일 번. 자, 영부터 이 파이, 이 범위가 중요합니다. 조금 어려워지는 문제는 요 범위를 바꿉니다. sin x가 이분의 루트 삼일 때 그래프 그려보자. 음. 여기 단원은 아, 그래프가 생명이다. 이 파이 대충 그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릴게요. 음. 그리고 이렇게 그려주고 여기가 이분의 파이고 이분의 삼 파이고. 음. <clears throat> 자, 이분의 루트 삼 구해보자. 이분의 루트 삼.
어. 그리고 여기 단원 특징이 여기다 위에다 써봐요. 그리고 그래프 크게 그리기. 어, 그래프 크게 그리기. 크게 그려야 그 자를 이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문제를 다시 다음 페이지에서 다시 풀어볼게요. 음, 그래프를 크, 크게 그리는 걸 이제 저도 보여줘야 여러분도 같이 풀 수 있으니까. 자, 그래프를 크게 그릴 겁니다. 음. 일 번부터 볼 거예요. 일 번 sin x는 이분의 루트 삼이다. 어, 영부터 이 파이지. 그러면은 그래프를 크게 그려. 크, 크게 크게 노트 다 버려. 버려가면서 크게 크게. 그리고 정확하게 그립시다. 정확하게. 이 파이, 파이, 이분의 파이, 이분의 삼 파이. 요거는 제가 저장을 해 놓을게요. 복사하기. 자, 그래서 사인 그래프 그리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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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되겠죠, 그쵸? 영부터 이 파이니까 여기서부터 내가 여기까지만 보면 되는 거야. 자, 그리고 요거는 두 가지로 해석하랬죠. y는 sin x랑 y는 이분의 루트 삼. 음, y는 sin x 그렸으니까 y는 이분의 루트 삼을 그려볼게요. 이렇게 음, 이쯤에 있겠지. 그럼 둘이 어디서 만나? 음, 여기서랑 여기서 만나네, 그치? 그때 이 만나는 점의 x좌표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음. 일단 우리가 여기 좌표는 바로 알 수 있다. <clears throat> sin x가 이분의 루트 삼이 되는 x는 몇이에요? 우리가 알고 있는 삼분의 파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여기가 삼분의 파이야. 그때 여기 값을 우리가 궁금한 건데 여기 길이의 자를 이용한 거야. 어, 삼분의 파이겠지, 그치? 그래서 여기 길이가 삼분의 파이다를 이용하면 돼요. 그럼 파이에서 삼분의 파이 빼면 몇이에요? 음, 삼분의 이 파이지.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x는 삼분의 파이랑 삼분의 이 파이가 됩니다. 알겠죠? 음, 두 번째, 코사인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죠. 그쵸? 이것도 한번 그려볼게. 어, 사인, 코사인, 탄젠트 다 나와도 당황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음, 코사인 그리고 여기도 x 범위가 바뀌지 않았어. 영부터 이 파이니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보면 돼. 어, 지금 제가 이걸 강조한 이유가 있어요. 다른 문제에서는 이게 달라집니다. 코사인 그려보자. 음. 코사인, 코사인, 코사인. 음. 그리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지.
그럼 y가 딱 여기 가운데 있겠네. 자, 그럼 봅시다. 어? 선생님, 여기랑 여기 만나는데 제가 둘 중에 하나를 모르겠어요. 둘 다 모르겠어요. 자, 걱정하지 말고 내가 자를 이용하랬지. 자를 이용하는데 봐봐. 마이너스 이분의 일, 코사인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되는 x값을 바로 안 나와. 그러면 우리가 우리한테 편한 그 식으로 바꿉니다. 뭐냐면 여기에 y는 이분의 일을 그려봐요. 이분의 일과 만나는 점이 여기겠죠. 일단 얘를 구해. 얘를. 어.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를 구해. 그러니까 첫 번째 일 사분면에 있는 그 x값을 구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자를 재. 이 자. 어. 이 자는 뭐랑 같아? 파이부터 시작되는 여자기 길이랑 같죠. 그쵸? 그리고 여기 길이랑도 같지. 이걸 이용하는 거야. 우리가 자를 하나 뽑아내야 돼. 그럼 코사인 x가 이분의 일 되는 여기 값을 구해봅시다. 그럼 x는 몇이에요? 어, 삼분의 파이지. 그래서 여기 길이가 삼분의 파이인 거예요. 그럼 봐봐. 이 자의 길이가 몇이야? 영부터 삼분의 파이니까 삼분의 파이지. 그럼 이 길이도 삼분의 파이, 이 길이도 삼분의 파이인 거야. 그럼 내가 여기 좌표 어떻게 돼? 파이에서 삼분의 파이 빼니까 삼분의 이 파이겠지. 음. 여기는 파이에서 삼분의 파이 더하니까 삼분의 사 파이겠지. 어, 끝났네. 아, 따라서 x는 삼분의 이 파이 또는 삼분의 사 파이다. 이렇게 풀어주면 됩니다. 괜찮죠? 음. 자, 마지막 탄젠트. 탄젠트 x가 일. 하나만 더 그리자. 자, 탄젠트 x가 일, 일 풀 거야. 영부터 이 파이. 탄젠트 x는 일. 삼 번. 영부터 이 파이. 그럼 위아래 일단 지웁니다. 이거 탄젠트는 영부터 이 파이면은 몇 개 그려져? 어, 이렇게 그려지고 이렇게 그려지고 이렇게 그려지고 이렇게 그려지고. 탄젠트 x 헷갈리면 안 돼요. 그리고 y는 일도 해주죠. 어. 아니 왜 이게 이거잖아. Y는 탄젠트 x랑 y는 일 두 가지 그래프 그리는 거지. 그러면 내가 구하고자 하는 점이 여기랑 여기를 구하면 돼요. 근데 우리 이 길이 알아볼라. 이 길이 알죠? 어. 왜? 탄젠트 x가 일 되는 건 x는 사분의 파이잖아. 탄젠트 사분의 파이가 일이잖아. 어. 우리가 알고 있는 특수각을 이용한다고. 그럼 여기가 사분의 파이가 되겠죠. 그럼 봐봐. 이 길이가 사분의 파이지. 이 길이랑 같은 게 뭐야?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이 길이죠. 그쵸? 여기 좌표는 뭐가 돼? 파이에서 사분의 파이를 더한 사분의 오 파이가 되겠죠. 따라서 x는 사분의 파이 또는 사분의 오 파이 이렇게 풀어주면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어요? 음. 자, 그래서 방정식. 어. 음, 일 차 함수랑 다르게 근이 여러 개가 나오죠. 어. 그리고 범위에 따라서 근이 한 네 개, 여섯 개 나올 수 있어. 중요한 거는 그래프를 통해서 그리, 푼다. 그래프를 통해서 풀고 자를 이용하자.
어, 삼각 방정식 문제 한두 개만 더 풀어볼까요? 어, 부등식은 그 다음 할 수 있으니까. 자, 필수 유형 일 번부터 풀어봅시다. 이 문제 좀 풀어볼게요. 자, 영부터 파이까지 어, x가 바뀌었네. 그리고 코사인 이 엑스 더하기 삼분의 파이, 얘가 이분의 루트 삼이다. 이걸 풀으래. 어. 그럼 첫 번째 할 일은, 자, 코사인 안에가 복잡해졌죠. 그럼 치환부터 해요. 일 번, 일 번 치환. 이 엑스 더하기 삼분의 파이를 t로 치환할게요. 괜찮죠? 그러면 봐봐. 이 x의 범위가 생겼으니까 t의 범위도 알고 싶어. 그럼 봐봐. x가 영부터 파이지. 이를 곱해봐. 이엑스가 영부터 이 파이죠. 삼분의 파이 더해봐. 이엑스 더하기 삼분의 파이가 뭐부터? 삼분의 파이부터 삼분의 칠 파이겠죠. 어. 결국 얘가 t니까 따라서 t라는 거는 뭐랑 뭐 사이야? 삼분의 파이부터 삼분의 칠 파이 사이겠죠. 그쵸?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이거야. 코사인 t가 이분의 루트 삼이다. 이걸 풀면 돼요. 자, 두 번째 그래프. 그리고 바, 가로치고 범위 적용. 봐봐. 코사인 t는 이분의 사, 이분의 루트 삼을 풀 건데 t가 삼분의 파이부터 삼분의 칠 파이야. 삼분의 칠 파이는 이 파이를 넘어가죠. 그러면은 원래 네 칸 그리는데 한 칸 더 그린다. 봐봐. 음, 아까 그걸 이용할 건데 지금 여기서 이 파이까지였잖아. 근데 하나 더 그려. 하나 더. 하나 더 이쪽에 그릴게요. 이렇게. 그 여기를 이분의 오 파이라고 쓸게요. 일단. 일단 봐봐. 그 다음 코사인을 그릴 거야. 영부터 그립니다. 일단 어, 범위 상관없이 그려주고, 범위 상관없이 이렇게 그려주고 한 칸 더 그려. 왜냐면 x의 범위가 x의 범위가 영, 삼분의 파이부터 삼분의 칠 파이겠지. 그럼 삼분의 파이 이쯤이라고 할게요. 그리고 삼분의 칠 파이가 이 파이에서 삼분의 파이 넘어갔으니까 이쯤이라고 할게. 어. 밑에다 쓰자. 빨간색으로 쓰자. 삼분의 파이. 그리고 여기가 삼분의 칠 파이. 이해되셨어요? 이 파이에서 삼분의 파이만큼 간 거야. 그럼 우리가 우리가 봐야 하는 범위는 여기만 보면 돼. 여기만. 어. 이런 거 좀 어려워하는 친구가 있는데 어려워하지 말고 여기부터 여기까지야. 여기가 칠해져 있고 칠해져 있고 이 초록색만 보면 됩니다. 예. 그 얘가 이분의 루트 삼이래. 이분의 루트 삼. 음. 그럼 여기서 좀 어려운 게 일단 이 코사인 삼분의 파이가 코사인 삼분의 파이가 몇인지부터 보자. 여기 y값, 여기 y값 알고 싶어. 여기가 코사인 삼분의 파이죠. 이거 몇이야? 코사인 삼분의 파이는 이분의 일이겠지, 그치? 그래서 여기가 이분의 일입니다. 그러면 이 그림은 잘 맞지 않지만 삼분의 이분의 루트 삼은 어디쯤에 있겠어요? y는 이분의 루트 삼은 여기 위쯤에 있겠죠.
이해되십니까? 어. 그럼 봐봐. 여기가 이분의 일이야. 그리고 여기도 지금 삼분의 파이 길이잖아. 그러니까 어, 여기 모양이랑 여기 모양이 아주 똑같이 생겼다고. 왜 삼분의 파이, 삼분의 파이니까. 어. 그래서 이분의 일이 이쯤에 딱 있어야 돼요. 음. 어, 코사인 삼분의 칠 파이를 넣었을 때 이분의 일이니까 이 초록색 y는 이분의 루트 삼 그래프가 딱 위에 걸쳐야 되고, 그럼 봐봐. 두 그래프가 어디랑 어디서 만나? 음, 여기랑 여기밖에 안 만나죠. 어. 그림을 잘못 그리면 이쪽에서도 만나는 것처럼 보인다고. 근데 만나지 않아요. 만나지 않고 이쪽이 아니고 어, 봐봐. 이쪽에서 그래프를 잘못 그리면 만날 수 있어. 근데 정확히 그려. 이분의 일보다 이분의 루트 삼이 크니까 위에 그린 거지, 그치? 그래서 실제로는 여기랑 여기에서만 만나고 이 점의 x좌표들을 구하면 됩니다. 이거 어떻게 구할까? 음. 자, 이분의 삼 파이 쪽, 이분의 삼 파이보다 큰 쪽인데 내가 이걸 어떻게 구해? 어, 자를 이용하자 했지. 무슨 자 이용할까? 봐봐. 일단은 코사인 x가 이분의 루트 삼이 되는 거 구해봅시다. 어, 뭘 구할 거냐면 여기 값을 구할 거야. 여기 값. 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일 사분면 쪽에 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범위 바뀌어도 상관이 없어요. 이 자만 이용할 거야. 이 자만. 코사인 x가 이분의 루트 삼이 되는 건 x는 육분의 파이죠. 그러니까 육분의 파이겠네. 이 길이가. 그럼 봐봐. 이 길이 같은 게 뭐야? 여기지. 여기 아닙니다. 여기 아니야. 자, 볼록한 데부터 내려오는 거. 여기가 삼, 육분의 파이인 거잖아. 길이가. 이해되세요? 어. 여기 길이를 의미하는 거야. 여기 길이. 여기 아니에요. 여기. 여기 아니야. 음. 자, 그래서 여, 이 길이가 육분의 파이니까 그럼 여기 길이가 어떻게 돼? 어, 여기는 이 파이에서 육분의 파이를 뺀 거지. 그래서 육분의 십일 파이 되는 거 아시겠어요? 여기는 어, 이 파이에서 육분의 파이를 더한 거니까 육분의 십삼 파이죠. 어, 그럼 구했네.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이제 이거야. 따라서 여기도 밑에 쓸게. 자, x가 아니고 t입니다. 코사인 t는 이분의 루트 삼을 그린 거야. 여기 여기. 그래서 t가 육분의 십일 파이 또는 육분의 십삼 파이가 된다. 근데 t라는 거를 이제 코사인으로 바꿔, x로 바꿔야겠죠. 어, 이 파이 더하기 삼분의 이엑스 더하기 삼분의 파이가 t였으니까 이엑스 따라서 이엑스 더하기 삼분의 파이가 육분의 십일 파이 또는 육분의 십삼 파이가 되겠죠. 그럼 봐봐. 이엑스는 자, 얘가 육분의 이 파이니까 빼면은 육분의 구 파이 또는 육분의 십일 파이가 됩니다. 그럼 x는 이 집어넣으면 이게 지금 이분의 삼이거든. 사분의 삼 파이 이를 나눠주면 또는 십이분의 십일 파이가 돼요. 어.
이해됐죠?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근의 합은 사분의 삼 파이 더하기 십이분의 십일 파이니까 십이분의 얘가 구가 되겠지. 그래서 이십 파이는 삼분의 오 파이가 답이 되겠습니다. 어, 한 문제를 푸는데 굉장히 오래 걸리지. 그 제가 아까 쉽다고 얘기했지만 쉽지 않죠. 근데 요게 어, 이 자를 이용하는 거에 익숙해지고 어, 정확하게 푸는, 그러니까 그래프를 크게 그리는 게 중요해. 왜 크게 그리는 게 중요한지 알겠지? 그 미묘하게 경계에 따라서 이게 이분의 루트 삼이 포함되기도 하고 포함되지 않기도 하잖아. 그래서 그래프를 크게 그리고 정확히 그려서 값을 내는 훈련만 몇 번 해보면 요런 문제는 이제 아, 요거 이렇게 풀면 되지 라고 하고 넘어가도 될 정도로 어, 익숙해지면 문제를 실수가 적어지는 문제예요. 그래서 요 삼각방정식 푸는 거 좀 이번 영상을 통해서 연습을 한번 해보고 다음 시간에는 삼각부등식 같이 해보겠습니다.